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스스로에게 이렇게 한번 질문을 해봅시다. 말씀이 내 안에 거하고 있습니까? 다르게 질문을 해볼까요? 여러분, 말씀을 읽을 때요, 말씀을 들을 때요, 하나님의 뜻과 음성이 들리십니까? 말씀을 떠나 살면 여러분, 주님의 임재가 떠나게 되는 그게 얼마나 무서운 것이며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죽을 것 같이 괴롭고 힘들어도요, 말씀을 붙들고만 간다면 주님의 임재가 적어도 내 안에서 떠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방치하지 말고 방지하라 였습니다. 여러분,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요, 죄가 무르익지 않도록 방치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죄의 무르익음을 방지하라는 겁니다. 뭐로 방지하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육의 양식을 못 먹고 굶주리더라도요, 영의 양식은 반드시 채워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밥 굶는 것을 그렇게 힘들어하고 싫어하죠. 근데 말씀을 굶는 것은요, 아무렇지 않아요. 말씀을 보지 않는 것, 듣지 않는 것이 아무렇지 않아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 죄가 무르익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더 큰 죄를 낳게 되는 거고 하나님으로부터 더 큰 화를 불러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말씀을 안 읽어도 불편하지 않고 삶을 사는데 지장도 없고 시간이 더 확보돼서 오히려 좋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게 죄가 무르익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죄를 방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죄가 우리에게 주는 결과를 분명하게 안다면요, 여러분, 우리는요, 죄를 감히 방치할 수 없습니다. 그럼 죄를 방치하지 않고 죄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말씀으로 죄를 방지해야 한다는 겁니다.